문제는 위치 벡터로 나타낸 점 P의 좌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여기서 문제를 보게 되면 OA의 크기는 3이고 OB의 크기는 2루트입니다. 그리고 각도는 45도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문제에서 OP는 SOA 벡터 더하기 T OB 벡터까지라고 했습니다. 그렇기에 먼저 점 O를 잡게 되면 O에서 OA가 최대가 될 수 있는 점, 즉 S에 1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최대 3까지 가능하고, 그리고 가로로 B 벡터로 나아가게 됐을 때는 역시 최대 t가 1까지밖에 될 수 없으니 2 루트 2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평행사변형이 점 P가 들어갈 수 있는 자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P가 최대로 갔을 땐 이 지점, 그리고 최소로 갔을 때는 둘 다 모두 0인 이 지점이 P가 될 수 있고, 그렇게 이 평행사변형이 종점 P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넓이가 됩니다. 그런데 여기가 아까 45도라고 했으므로 사인 법칙을 이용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쓰게 되면 S가, 즉 넓이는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2 루트 2 곱하기 사인 45도는 6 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이므로 답은 6이 됩니다.